너 길 정말 잘 찾는구나.
나 사실 여기 와봤어.
우리 조선에서? 혼자?
응, 행랑채 성님들이랑 빨래하러. 근데 여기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어.
에이, 빨래는 핑계고 궁녀들 보러 왔겠지.
여기가 바로 궁녀들이 빨래하러 온다는 그 유명한 원석골 빨래터구나?
궁녀들 보러 딱 한 번, 진짜 딱 한 번, 딱 한 번 보러 왔다니까.
아, 자세히 얘기 좀 해줘. 조선에 가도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.
그러니까 저 위에서부터 저기 아래까지, 저 아래까지는 궁녀들이 빨래하는 곳이었고, 뭐 우리 같은 몸종이나 여염집 처자들은 저기, 저 아래. 그러니까 우리 조선에서는 이렇게 꽉 막혀있지 않고 궁에서 흐르던 물이 청계천까지 쭉 이어졌으니까 저기 앉아가지고 빨래하면서 이렇게 몰래몰래 훔쳐보는 정도?
소문만큼 예쁘긴 하고?
어, 예쁜 사람들 얼마 안 나왔다고 했는데 아 진짜 다들 선녀인 줄 알았잖아.
아이, 그럼 치마에 사인이라도 좀 받아오지 그랬어. 요즘에는 다들 그러는데.
사인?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 아, 나 좀 알려줘봐. 나 다음번에 꼭 받아보게. 어?
얼씨구.
얼씨구.
궁궐 뒤쪽에 있는 문인데도 으리으리하네. 저 안쪽에 있는 건 별궁인가?
선원전이야. 임금님들 어진을 봉안하는 곳.
선원전은 금호문이랑 가깝다고 들었는데 여긴 외삼문이라며.
아, 그건 구선원전이고 여긴 천구백이십일 년 순종임금 때 새로 지은 신선원전.
그땐 일제강점기 아니야? 일제가 그런 일을 왜 해줘?
그 전엔 이 자리에 대보단이 있었어. 임진왜란 때 왜군들을 물리치는 데 도움을 준 명나라의 고마움을 기리기 위해 세운 제단이었지.
알겠다. 중국이 또 우리 도와줄까 봐 그랬어. 어, 우리나라를 외톨이로 만들어서 어, 자기네들이 점령하려고.
아, 진짜 가지가지 한다. 어우, 얄미워.
지금 저 선원전에 조선시대 임금님들 어진이 봉안돼 있는 거야?
태조 이성계부터 고종까지 모두 열두 임금의 어진을 봉안했었는데 육이오 전쟁 때 부산으로 옮겨갔다가 거기서 모두 소실되고 지금은 이렇게 정문하고 건물만 남아있어.
서글프다. 모두 되돌릴 수 있다면 좋겠어.
역사는 되돌릴 수가 없지. 오직 교훈이 될 뿐. 하, 그럼 이제 마지막 장소로 가실까요?
삼월아, 우리 여기가 마지막 장소 아니었어?
맞는데?
백홍범? 대감님이셨어?
아니, 민속자료로 지정할 때 그 당시 살고 있던 주인의 이름일 뿐이야.
근데 집은 어딨어? 대문은 없고 담장뿐이잖아.
저 뾰족뾰족한 지붕 저 집인가?
<laughs> 저건 어떤 회사의 연구소.
에이, 그럼 저거겠네.
맞아. 이 담장 너머로 보이는 지붕 바로 저거야.
집에 무슨 사연 있구나? 삼월아, 너도 와서 좀 앉아라.
나는 다리가 하나도 안 아픈데. 근데 하나도 안 보이니까 더 궁금하다.
집이 아니고 사람 얘기야. 아, 그러고 보니 사모리가 좋아하는 사람이네.
내 얘기야?
<laughs> 땡, 궁녀야. 궁녀 중에서도 아주 지체 높은 상궁님.
상궁마마님?
그래, 상궁마마님. 일제강점기가 막 시작되던 무렵인데 그때 궁에서 은퇴한 한 상궁님이 있었어. 은퇴를 했지만 평생 모셨던 임금님 곁을 멀리 떠날 수가 없어서 이렇게 궁 옆에다 집을 짓고 죽을 때까지 여기서 살았대. 근데 그 모습이 얼마나 기품 있고 단아한지 이 근방 사람들이 그 상궁마마 한번 보겠다고 줄을 지어 따라다녔대나 어쨌대나. <laughs>
어, 상궁마마님? 어, 상궁마마님, 상궁마마님, 상궁마마님,
삼월아,
상궁마마님, 상궁마마님. 애기씨 얼른 오세요.
삼월아, 너 왜 그래?
사머리가 뭐라는 거야? 설명 좀 해줘, 콩쥐요정. 콩쥐요정? 어디로 간 거야? 다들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?
어, 진정해, 샛별아. 조선으로 돌아가서 사머리한테 마저 들어. 시간여행 능력자 사머리가 뭘 찾은 것 같아. 그럼 조선 소녀들 잘 가.
여러분들, 마지막 문제는요. 제가 사는 조선에서 쓰는 빨래 연구와 빨래 방법에 대한 거예요. 그럼 공부 재밌게 하면서 건강히 잘 지내요.
그럼 내년에 만나요.